네, 세 배우분에게 질문 드릴게요. 아까 원작 이야기가 살짝 나왔는데 좀 각 캐릭터를 표현함에 있어서 원작보다 조금 더 나은 점이나 좀 차별화됐던 점을 좀 구체적으로 언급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, 감사합니다. 근데 그 효섭 씨 같은 경우는 이 작품이 원작이 있는지 몰랐었다 그랬기 때문에 어떻습니까? 좀 차별화되는 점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런지.
어, 저는 사실 그 원작을 안 봤어요. 네, 안 본 게 일부러 안 본 게 좀 컸거든요. 아무래도 원작만의 어, 너무 확실한 캐릭터가 있고 원작만의 특별함이 있기 때문에 어, 저희 작품은 저희만의 그림으로 새로운 도화지에 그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어, 정말 이렇게 대본에만 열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도 사실 다, 그러니까 저희 시리즈가 나오면 다 찾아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이 씬은 어떻게 찍으셨고 우린 또 어떻게 나왔고 한 지점도 되게 재밌을 것 같고,
네.
네, 그렇습니다.
좋습니다. 여빈 씨.
어, 네, 그 원작을 참 이렇게 애정하면서 본 시청자였던 입장으로서 어, 우선 다시 이 작품을 참여하게 될 때 다시 리플레이하고 싶은 욕구가 너무 컸어요. 근데 컸지만 그거를 좀 눌렀어요. 왜냐면 내가 어느 순간 그 배우들의 연기를 흠모했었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모방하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어, 염두가 들어서요. 그래서, 아, 염려가 들어서요.
염려가.
염려가 들어서, 어, 사실은 이제 그때 남았던 감상은 제 마음속 안에 있으니 이제 우리는 새로운, 이제 새로운 그림을 받게 됐고, 그리고 이제 보통 컬러링 북이라는 게 있잖아요. 밑그림은 다 똑같은 그림이지, 그림이지만 사람에 따라서 색도 달라지기도 하고, 그 결국에는 그렇게 채운 색깔이 그 그림의 풍이나 정서 자체를 아예 그냥 다르게 느껴지게 만들잖아요. 그래서 어, 나도 한번 그 역할을 좀 톡톡히 해내보고 싶다. 내가 받아들였던 어, 그냥 한국 이름으로 말할게요. 민주와 어, 준이를 지금 그리고 우리가 새로운 사람들끼리 지금 이 이천이십이 년에 모이게 됐으니 우리들만의 감성으로 우리만의 또 다른 해석으로 어, 한번 만들어보고자 하고 의기투합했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좋습니다. 강훈 씨는 어땠나요?
어, 저도 효섭이랑 마찬가지로 원작을 보지 않은 상황에서 어, 작품을 하게 됐고요.
음.
그리고 그냥 저도 어, 조금이라도 보게 되면은 조금 어, 언젠가 생, 연기를 하면서 생각이 나서 조금 따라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랬어가지고 저도 아예 처음 보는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정인규라는 친구를 좀 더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
네, 좋습니다. 네, 감독님.
제가 첨언해도 아 그 제가 처음에 배우들 미팅을 했을 때 이미 작품을 본 배우들은 어쩔 수 없지만 아직 작품을 보지 않은 배우들은 웬만하면 원작을 나중에 봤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드렸고요.
네. 음.
어, 그 이유는 아까 질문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우리만의 톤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잖아요.
음.
어, 그래서 저도 그걸 처음에 그 아까 말씀드린 균형점을 찾느라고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어, 어느 순간 좀 그 촬영 중간에 편집을 보다가 알게 되었다라는 게, 그러니까 저도 편집을 보는데 이게 원작이랑 제 먼 기억 속에 있었던 원작이랑 좀 너무 많이 다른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거는 좀 불안한데? 그리고 돌려봤는데 아, 그럼 보면서 느낀 게 이게 약간 좀 형제 같구나. 그러니까 그 아주 디엔에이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다르게 하고 싶지만 결국은 닮을 수밖에 없고, 근데 이게 많이 닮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은 절대로 다른 인격체일 수밖에 없잖아요.
음.
네, 그런 지점들이 뭔가 우리만의 좀 다름들을 만들게 되지 않았나라고 싶고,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좀 엠비티아이가 다르다?
음.
네, 저희 작품과 그 원작과 엠비티아이도 다르지만 저희 배우들이 연기했던 그 캐릭터들과 원작의 캐릭터들이 뭔가 비슷하지만 엠비티아이는 좀 다름.
네, 그게 또 결과 톤이 다르다라는 것과 부합이 되네요. 아, 너무 멋지죠? 자, 세 분 와이투케이 감성으로 가볼까요? 세 분이 함께하면 너무 멋져질 것 같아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
또 다른 내가 온 거야. 내 앞에 네가 온 거야.